플라잉 스타트 제2경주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2경주입니다. 1번 정은민, 2번 고정환, 3번 송효석, 4번 이승일, 5번 홍진수, 6번의 배민 선수가 출전한 제2경주입니다. 소개 항주 타임으로는 이번에 고정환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 있습니다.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 있는 고정환 선수는 아쉽게 어제 경주 5착을 기록했고, 어제 경주 입상 기록 있는 선수는 3번의 송효석 선수가 어제 3착을 한번 기록했습니다. 4번 이승일, 4번의 이승일 선수가 어제 경주 1승과 2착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6번의 배민 선수가 어제 온라인 스타트 경주에서 2착을 한번 기록한 바 있습니다. 가장 좋은 모터를 장착한 선수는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서 있는 2번의 고정환 선수가 6점대 모터로 가장 좋은 모터를 장착했습니다. 1번의 정훈민 선수가 5점대 모터, 그리고 3번 송효석, 5번 홍진수, 6번의 배민 선수가 4점대, 4번의 이승일 선수가 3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 4번의 이승일 선수가 어제 경주에서 기록이 좋았지만 오늘 이 4코스에서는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2경주입니다. 정은민, 고정환, 송효석, 이승일, 홍진수, 배혜민 선수가 펼치겠습니다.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3번의 송효석 선수, 3번의 송효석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6명의 선수의 스타트는 문제가 없었고 이제 1턴을 통과합니다. 3번의 송효석 바깥쪽으로 2번, 2번의 고정환, 2번과 3번, 4번입니다. 2번, 3번, 4번, 2번, 3번, 4번, 뒤쪽에 5번, 6번, 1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갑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 2턴 마크 통과합니다. 2번, 3번, 4번의 흐름 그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선두는 여전히 2번의 고정환, 2번의 고정환 선수가 선두, 뒤쪽에 3번의 송효석과 바깥쪽으로 4번의 이승일, 이제는 3번과 4번, 4번과 3번의 2, 3위 접전이 펼쳐집니다. 이제 1턴 마크 통과, 1턴 마크 통과, 안쪽 3번, 바깥쪽 4번, 여전히 2번, 3번, 4번 순입니다. 하지만 4번의 이승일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격차를 좁혀갑니다. 아직까지는 안쪽 자리 차지하고 있는 3번의 송효석, 이제 마지막 턴마크 승부에서 승부가 갈릴 듯 보입니다. 2번 뒤쪽으로 과연 순위권이 어떻게 형성이 될지. 2번의 고정환 선수, 2번의 고정환 선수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 뒤쪽에 3번과 4번, 4번과 3번의 접전, 5번, 1번, 6번 결승선 통과한 제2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